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소원신당의 전보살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laughs> 선생님 오늘은 2020년 경자년 하반기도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네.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래도 이제 대박나는 띠와 나이별로 예, 오늘 해주신다 그래서 이렇게 왔습니다.
예. 어, 어, 그렇죠. 있죠. 이제 하반기에 들어서서 그래도 어떤 띠하고 있는지 한번 제가 뭐 그냥 첫 번부터 끝까지 다 할 수는 없어도 간략하게 그래도 맞는 띠를 좀 말씀을 드리면 대박나는 띠라고 좀 할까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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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이 띠.
아, 소띠, 용띠.
예. 또 용띠, 또 그래도 원숭이띠 이렇게 해서 궁합이 참 잘 맞아요.
네. 아,
우리가 봐서는 그래도 삼합이라 하고 또 육합 안에 다 들어가는 띠라고 해서 지금 또 있는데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용띠가 주기적으로 지금 조금 좋은 대박난 운이라고 조금 봐도 돼요.
네. 네. 네.
지금 용이 지금 승천하는 그런 저기 해라고 지금 보면 되는데 지금 하반기로 들어가서 용이라 하면은 청용, 황용, 응?
네. 네. 음, 네. 네. 네.
흑용 이렇게 세 용이 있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운이 들어와서 이제 좋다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래도 57세 작년에는 안 좋았지만 올해서부터는 괜찮아요.
네. 네. 어,
용띠가 올해서부터는 괜찮으니까.
네.
그리고 또 돼지띠하고는 또 안 맞아요, 용띠가.
아, 용띠가요.
그러니까 좀 피해야 할 부분은 또 피하고 또 이렇게 또 돼지띠하고 연이 있다 하면 또 몸에 칼을 댄다는 수가 있고 수술을 해야 될 그런 또 징조가 조금 보여요.
네. 음,
그러니까 안 좋은 거는 조금 피해갈 수 이게 좋은 거고 또 이제 작년에는 힘들었다 할지라도 올해는 이제 조금 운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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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고 또 용하고 삼합에 들어가는 기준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그냥 잘 돼가고 있는데
아, 네. 좀 피해가는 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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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띠도 궁합이 참 중요한가 봐요, 선생님.
그러면 우리가 극이 되는 띠가 있고 또 상생이 되는 띠가 있어요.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12진간에서 제일 보는 게 첫 번째 띠궁합을 제일 먼저 우선으로 치거든요.
네, 네. 아, 네,
연애에서. 그러니까 그걸 잘 보시고 좀 하시면은 좋죠.
네,
그리고 또 21살 경진생은 용띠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네, 네,
21살 뭐 이렇게 들어갔을 때 하는 일에 집중하고 혈기왕성해가고 다니다가 사고수 조심해야 됩니다.
네. 아, 사고수.
예, 엄마 아빠 그 가슴에 또 그런 그러면 조심해야 돼요.
음, 대못을. 네, 네,
그리고 무진생 33세 안 좋은 거는 거두어 두고 이제는 좋은 운만 또 있을 것이고 그리고 또 여자 운도 들어왔어요.
네. 음, 음, 네.
여자 운도 들어와서 이게 지나간 인연도 인연이지만 새로운 또 인연을 만날 인연이니까 그렇게 정리하고 새로운 만남도 내 생활의 활력소가 되니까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아, 음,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45세 또 이제 병진생, 이 병진생은 사고수 또 낙마수 어디 가면 뭐 산에 또 등산을 간다든지 해다가 발을 또 잘못 들어서 그냥 그래 그냥 해야 되고.
네, 네. 사고수. 음, 음, 어, 그렇죠.
근데 이제 근데 또 반면에 문서운이 들어와요.
조심하셔야 되겠네요. 어, 문서운이라고 하면, 어,
문서 지문도 될 수 있을 것이고, 어?
직장을 옮기는 것도, 아, 음, 음,
직장도 옮길 수도 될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조금 또 조심조심 또 살펴보시고 하면은 또 내가 운이 좋으니까 이거나 저거나 막 이렇게 해서 이 띠가 귀가 얇아요.
음, 네, 네. 기가, 아, 용띠라도,
다른 저기보다 다른 띠보다 똑같은 그 용띠라도 이 45세 되는 용띠가 귀가 얇어.
음, 음,
그냥 어쩔 때는 내 주먹이 최고다 해서 내 주먹만 믿을 때만 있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조금 조심하고.
아, 조심하셔야 돼.
57세는 대가성주가 성주운이 들어와요.
성주, 음, 음,
성주운이 들어와서 이 성주운을 조금 받아주시면 사업하시는 분이나 뭐 또 사업뿐만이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집안에서도 애경사 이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좋은 징조가 많이 있으니까 성주운을 받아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음, 네, 음, 네, 아, 네, 네, 네,
예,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그리고 이제 밤에 또 이제 거리수 조심을 좀 하셔야 돼. 길을 가다가도 그냥 계단 같은 데나 아니면 그냥 조금 이렇게 요즘은 막 미끄럽게 막 해놨잖아요.
음, 음, 그렇죠.
잘못하면 낙상수에서 뒤로 뻥 떨어지면 큰일 나니까 밤길 같은 거 조심하시고, 될 수 있으면 술 같은 거 조금 드시지 말고 일찍 귀가를 하셔야 돼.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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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풀어졌죠.
또 요즘 조금 풀어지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냥 또 그냥 용이 하늘로 승천한다 고개 들고 또 이렇게 하시면서 다니면서 또 그런 저기가 있고, 또 69세 임진생 이분들은 참 보면은 고생이 많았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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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략이 많았어.
고력이 많았다.
예, 고략이 많아서 내 마음대로 뜻대로 되지도 않고, 여자분들은 남자고 성격들이 남자분들은 또 바뀌었어요.
음, 음, 음,
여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하다 보니 거의 여자분들이 그냥 큰 주먹들이 많으셔.
네,
큰 주먹이 많아서 그냥 나는 내가 이랬는데 너는 이런 좀 이런 것도 있고 좀 그러다 보니 그래도 이제는 조금 조심해야 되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도 사람 조심해야 돼.
어, 음, 네, 사람, 음,
사람 조심하고 너무 남을 믿지 말고, 그래도 만약에 돈이 있다 그래도 좀 움켜쥐고 퍼지기를 너무 좋아해요.
음, 네,
임진생분들은.
임진생분들,
오기들이 있고 좀 어쩔 때는 패가 막 이렇게 하면서도 좀 뒤로 보면은 약해.
네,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조금 본인들이 치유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조금 찾으셔야 돼. 이제 또 원숭이띠.
원숭이,
예, 그 재주가 많죠.
많죠.
<laughs> 근데 직계에 지가 넘어가요. <laughs> 그러면서도 없는 사람 보면 많이 생각하고, 배려하고, 그래서 그냥 그러면서도 자자자자자자 하면서도 참 그런 게 잔정이 많아요.
네, 음, 많이, 네, 음, 잔정이 많다.
잔정이 많아요. 잔정이 많아서 그냥 뭐 조금 그러면은 내가 조금 사람한테 상처된 말을 했다면 저녁 때 가서 또 근심을 해.
음,
아, 내가 왜 이랬나.
후회도 많이 하고, 네,
좀 이래요. 그러니까는 20대, 30대 그래도 간살, 구설, 12수 이분들 그래도 좋은 이제 운이 들어왔다 할지라도 조심하셔야 되고, 근데 내년 운에는 조금 더 조심하셔야 돼.
네. 아, 음, 그래. 조심해야 되겠군요. 아, 내년에는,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운이 좋게 들어왔다 하지라도 그렇게 썩 뭐 복권에 맞을 운 정도는 아니에요.
네, 네. 음,
그러니까 항상 그래도 있던 거 가지고 그냥 하시고 너무 펼치지 마시고, 응?
네. 늘리지 말라고.
늘리지 말고 너무 그냥 있는 거 갖고만 요렇게 요렇게 하시고 조금 있다 하지 조금 조금 이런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아, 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고 30, 40대 직업 같은 것도 조금 변동수가 와요.
음, 변동수, 네,
변동수가 오니까 그래서 이제 변동수가 와서 때에 따라서 어떤 분은 또 적금을 좀 탔을 수도 있을 것이고 그냥 그런 분도 있고 돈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가 돼요.
네. 음, 아,
그러니까 요런 부분을 기회 포착을 잘 하셔야 돼.
네. 잘 활용을 해야 되겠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는 운이 들어왔다 해도 막 그 운을 그냥 너무 그냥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제 오뚜기가 넘어졌다 일어났다 넘어졌다 일어났다 하잖아요.
네. 음, 다시, 예, 예, 예.
그러니까 넘어진 것보다 지금 일어날 확률이 더 있으니까 점차 점차 이제 숨을 이제 점점 점점 이제 숨소리가 커지면서 이렇게 지금 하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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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조심하시고 무신생 53세.
53.
근데 이분들은 희망적이야.
음,
거의 보면은 저기 뭐야 직장이나 회사에서나 진급운도 보이고 그리고 사업을 한다 하시면 조금이라도 늘려가는 운이 들어왔어요.
네네.
이분들은. 그러니까 30대 뭐 40대 이분보다 50대는 더 의욕적이야.
53세. 음, 음,
뭐든지 해도 괜찮고, 응? 움직임도 그렇고. 단 조심할 게 건강관리.
건강.
건강관리. 그래도
50대라고 하면은 좀 대범해질 그럴 나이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거를 조금 조심하시고, 그래도 이제 4월달, 5월달 되면은 그래도 조금 상문살이 이제 들어왔던 부분도 있었어요.
잘 활용을 해야 되겠네요, 진짜. 음, 네. 네.
지금이라도 그런데 가는 부분을 조금 조심하시고, 웬만하면은 운이 들어왔을 때도 운이 좋을 때 더 이런 게 자기 장난들이 더 근접을 하거든요.
네. 조심. 음, 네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조심하셔야 돼. 그리고 그렇죠.
될 수 있으면 피해야겠네요.
그러니까 직업운이라든가 뭐 이런 거는 들어왔어도 이제 이사도 그렇고 집도 있으면 평수도 넓혀가는 운이에요.
들어왔어도. 음,
직장도 넓혀가고 이제 이런 거 저긴데 이제 몸수 건강, 사고수 건강 이건 이제 조금 하고 이제 건강관리.
몸수가. 음, 네.
그리고 이제 혼자 있다 하면 이제 뭐 가정이 없고 혼자 있다 하면은 짝을 만날 수 있는 운도 들어왔어요.
네.
배필 운도 이게 제복도 좋은 거죠.
음, 음, 인연수.
그러니까 인연수가 남자로서는 제복이 그 돈복도 되고 여자복도 돼요.
<laughs> 네. 네. 네.
두 가지가 돼요.
여자복도 되고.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잘 활용하시면 그래도 괜찮아요.
음, 네.
그리고 이제 활동성이고 동서남북 다 그냥 들락날락 범위가 넓어져.
음,
여기 인천만 가는 게 아니라 이제 전국구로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하면서 하는 운이 들어와요.
넓어진다. 음, 아,
들어왔어 지금. 그러니까 고개 좀 들고 이분은 움직이셔도 괜찮아. 단 건강관리.
음, 네.
응? 너무 투자하는 것도 조금 조심하시고. 소띠죠?
네네.
이제 소띠. 소띠도 괜찮아요. 소띠도 쥐띠하고도 잘 맞아요.
소띠, 아, 네네.
소띠하고 이제 잘 맞는데 기축생 49년생.
네.
사람들을 너무 믿어서는 안 돼.
너무 많이 믿으면,
너무 믿어서는 안 돼요, 사람을. 그리고 이제 주기적으로 우리 소띠들은 그 고집들이 세.
네.
고집들이 세서, 그렇죠.
소고집. <laughs> 네, 소고집.
옛날에 말이 그랬죠. 소고집, 진짜 왕고집 해서.
네.
근데 이 양반들이 그 소고집만 부린다 했을 때 막 겉으로 표시는 안 내요.
음,
속으로 끌탕을 많이 해. 성격이.
아,
외골수란 말이에요. 내성적.
아, 내성적.
그런 분들이 많어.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제 그래도 조금씩 삼재가, 이 소띠가 삼재거든요.
네네.
올해 눌산재지만 내년에 또 소띠, 또 신축년 또 들어오지만 그래도 지금부터는 삼재가 들어왔다 할지라도 소띠만큼은 그렇게 나쁜 띠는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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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쁜, 음, 음,
그래도 점차 점차 피해 나가고 그래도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그래도 희망적이게 보는 띠가 지금 확실히 그래도 새띠 중에 그래도 소띠도 괜찮아요.
음, 네. 소띠가, 아,
예, 예. 예. 자수성가한 분들이 많아요. 정주영 씨가 내가 아마 알기로도 소띠로 알고 있어.
어,
그 양반이.
일꾼이죠, 일꾼.
일꾼이고 그냥 아무것도 없이 국민학교 초등학교만 나와갖고도 그 정도로 읽어놓고시고 가셔서 그래도 돈 버는 기술은 알아가지고 그 양반이 하는 말씀이 내가 전재산을 다 줄 테니 나만 건강만 해다오, 살려다오, 그런 말씀을 하셨다는 게 지금도 굉장히 그게 지금 여운이 남는데 맞아요.
음, 음, 네. 음, 음, 네.
다 그래도 다 좋다 해도 소띠 저기 하더라도 건강.
건강이 최고죠.
그렇죠. 건강을 지키면서 하셔야 돼요.
그렇죠.
나이 먹어서 아프다 이게 아니야.
음,
지금은 시도 때도 없고 나이도 없어. 그러니까 그걸 항상 조심하시고 하면은 그런 대로 올해는 그래도 잘 넘어갈 겁니다.
맞아요. 음,
예.
네.
어떻게 조금 잘 들으셨나요?
아, 예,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예, 예,
아, 뭐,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이제 선생님 이제 신축년 새해?
예, 예, 예.
예, 띠별운세.
내년 들어오는 21년 신축년 해를 제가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네, 건강 잘 챙기시고요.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